공주 마곡사를 보고 나서 간 곳은 칠갑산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출렁다리가 있대서 가보고 싶었어요.
진짜 시골길로만 다녔어요. 마곡사에서 칠갑산 천장호 출렁다리까지는 40분 정도 걸렸어요.
내려가는 길이 상당히 가팔랐어요. 다행히 제일 가까운 주차장에 차를 댔어요.
정말 놀라웠던 건 주차비 이용료가 모두 무료였어요.
천장호 출렁다리로 출발! 천장호 출렁다리는 2009년에 만들어졌고 총길이 207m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래요.
칠갑산으로 가는 등산길을 통제.
천장호 생태관광공원 안내판이에요. 가는 길이 잘 조성되어 있었어요.
여기부터가 천장호 출렁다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여기는 미니 출렁다리예요.
여기는 극기훈련을 하는 곳이었어요.
한꺼번에 많이 가면 안 되고 한 명씩 건너야 돼요.
밑을 보니 꽤 높아요. 한 명씩 건너야 안전해요.
그리고 곳곳에 장애물도 있어요. 오른쪽에는 천장호가 보여요.
장애물을 피해가는 것도 재미있었어요.
인디애나 존스 2 코스래요.
곳곳마다 코스 이름을 붙여놔서 재미있었어요.
천장호가 점점 많이 보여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길었어요.
부산에서 이런 거 하려면 돈 내야 되는데.
여기 천장호 출렁다리는 주차비도 무료, 입장료, 체험비도 없어요. 다 공짜예요. 와, 높다!
진짜 코스가 길어서 돈 줘도 될 듯.
이제 천장호 출렁다리가 보여요.
빨리빨리 가자.
드디어 끝났나봐요.
근데 우리들은 또 위로 올라갔어요. 건너편으로 이어지는 코스가 또 나왔어요.
진짜 혜자로운 천장호 출렁다리예요. 무서울 것 같지만 전혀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도 꼭 와서 해보세요.
여러분도
핸드폰 할머니 가지고 있을게. 가방에 넣어, 가방에 넣어. 옳지?
끝까지 다 올라가면 건너가면 돼요.
됐어. 아이고, 유준이도 잘하네. 형님, 형님, 형님 빨리 갔다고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
너무 급하게 가면 다치니까 적당한 속도로 가세요.
잘한다. 아, 그냥 천천히 가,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laughs> 천천히. 다친다.
올라갔다가 건너편으로 내려가서 쭉 가면 돼요.
앉아가지고 두 다리 내려. 옳지? 우와. 우와, 뭐 이렇게 길어. 이게 어린이 뭐 생태관 체험.
진짜 진짜 재미있었어요.
끝에는 정자가 있었어요.
여기 봐. 형제야, 저기 아빠 있는데 봐봐. 유진이 어디 갔어? 나란히 서봐.
야야야, 성재야, 이쪽으로. 유준이 있는 데서 빨리. 이렇게. 자, 만세. 만세. 뛰면 안 되나? 뛸 수 있어. 다리에서 뛰면 되는데. 어때? 재밌었어? 한 번 더 할래? 어?
이제 본격적으로 출렁다리로 가볼게요.
가다가 기념사진 찰칵!
황룡정이 보여요.
소금쟁이 고개를 지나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천장호 출렁다리 입구가 나와요.
노래가 있네.
너무 흔들지 말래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건너볼게요.
세계에서 제일 큰 고추와 구기자 조형물이래요.
좌우로 천장호 풍경도 좋아요.
사람이 적어서 생각보다 안 흔들려서 안 무서웠어요.
중간에 구멍 뚫린 곳이 있는데 여긴 좀 무서웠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출렁다리라는데 진짜 길긴 길었어요.
뛰어가다가 힘들어서 걸어갔어요.
이제 거의 다 건너가요.
저기 빨간 게 구기자인가 봐요. 휴, 다 건넜어요.
다리 끝에는 용 조각이 있고요. 호랑이 조각도 있었어요.
이제 또 다시 건너가야지.
용과 호랑이 전설, 칠갑산 등산 안내도, 칠갑산 수원바위도 있어요.
체력 소진한 잼민이들이에요. <laughs> 호랑이랑 용처럼 힘 세져라!
할머니, 할아버지도 사진 찍으시고요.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출렁다리에서 찍은 점프샷.
등산로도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다리만 건넜어요. 드라마도 찍었었대요. 건너편 풍경도 멋졌어요.
내려갈 땐 좋았는데 다시 오줌마. 체력이 좋은 제똥스형 이 아니었어요.
한 번 더 타고 싶어서 올라가려 했더니 이쪽으로는 못 올라간대요.
할 수 없이 한 바퀴 더 돌아왔어요.
이제 저녁을 먹으러 예산시장으로 갈 거예요.
예산시장 가서 백종원 아저씨 보면 좋겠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